자, 오늘은 브이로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카메라 각도 좀 올려야지. 카메라가 왜 이래? 됐다. 이 정도면 될까? 자, 오늘 어딜 가냐면은 집 갑니다. <laughs> 집 가가지고 게임할 건데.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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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왜 다 안 열려? 어휴, 문이 이상하네요. 아, 지금 어두워가지고 지금 안 보인다. 아. 귤 껍질이다, 귤 껍질. 왜 여기 있지? 이게 맞지? 맞네. 뛰어가야겠다. 자, 이렇게 왔고요. 아이, 선 때문에야. 아, 근데 나 왜 시멘트 냄새를 좋아하는 것 같아?
시멘트 냄새 뭐 좋냐? 가스레인지를 입으로 뜯어야지 제맛이. 네, 그냥 쓱 이렇게 해버려야 되는데. 아우, 여기도 TV가 있네. 아. 오케이. 안으로 들어왔고요. 자, 이제 목소리를 크게 좀 낼 수 있습니다. 아까는 밖이라서 좀 그랬어가지고 목소리를 안 냈는데 지금은 낼 수 있어요. 왜냐면 이제 나 혼자기 때문에. 엄마 아빠는 어딨냐면 밖에 있습니다. 아주 좋고. 오, 잠깐만. 오, 내 10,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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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0원을 찾았다. 아! 뭐 사 먹을까? 아씨, 뭐 사야 되는데. 그러면 사러 갔다 오게 잠깐 멈추겠습니다. 안 가도 되겠는데요? 간식이 너무 많다. 자, 이제 오늘 게임 방송 할 건데, 제가 지금 이거 핸드폰이라 가지고 이거 게임에 들어가면 카메라가 나가지잖아요. 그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게임을 못 하거든요. 어떡하지 이거? 이거는 아, 내 태블릿이 있었지? 내 태블릿으로 하면 되겠네. 아니 씨, 근데 태블릿은 지금 내가 라이벌을 하려고 하는데 레벨이 너무 낮은데, 레벨이 너무 낮으면은 이게 일단 갖고 왔고요. 자, 이제 로블록스를 깔아보겠습니다. 아씨, 로블록스 없어. 숙제만 하는 거라서. 헤헤, 내 키보드 테마 이쁘죠? 이거 폰트도 바꿨어요, 폰트. 그러면은 이제 해봅시다. 왜?
그 지오메트리 대시 광고. 그냥 혼자 그냥 터치해서 보는 중. 아니, 근데 폴라 게이스트가 나와. 폴라 게이스트 말고 데드랑 나오지. 어, 드라이 아웃이다. 드라이 아웃. 드라이 아웃이고요. 어, 왜 죽냐? 아, 이건 현질판. 아, 자, 이거는 클리어 보상. 어, 점퍼다, 점퍼. 자, 이제 다 깔렸겠지? 자, 이제 로블록스를 들어가. 아이씨, 안 깔렸네. 아, 진짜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아씨, 로블록스. 왜 이렇게 안 깔려? 아, 이거 진짜, 아, 왜 이렇게 안 깔리냐. 어, 로블록스 되는 중이다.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저 맞고요. 아, 아직도 설치 중이야. 뭐야? 아, 그냥 지매할까? 아, 네, 로블록스 안 하고 지매하겠습니다. 아, 진짜. 아, 라이더도 있다고? 아씨, 그냥 라이더 할까? 그냥 둘 다 해버려? 아, 잠깐만, 근데 얘네도 안 깔리면 어떡해? 아, 얘네도 안 깔리면 이제 망하는 것이. 자, 오늘 컨텐츠 망할 수도 있어요. 망해도 올리는 거지 뭐. 그냥 올립시다. 54%, 57%, 61, 61, 65. 뭐야, 왜 안 놀라? 70, 78, 82, 87, 98, 100, 오케이. 나이스. 설치 중. 아주 나이스. 아, 짬뽕 국물이 튀었네. 아. 에휴, 안 깔려. 자, 오늘 컨텐츠 망했습니다. 좀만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10분 후에 만나요. 10분 후인데. 아니, 말이 돼? 말이 돼? 말이 돼? 안 깔렸어요. 아니, 안 깔렸어. 뭐야? 나 어딜 찍고 있는 거야? 응?
아직도 안 깔렸어. 그만하겠습니다. 로블록스 깔렸다! 아닌가? 아, 진짜 이거 못 가네. 아. 설치가 취소됐어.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빠이빠이.